안녕하세요. 오늘은 케네스 헤긴 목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계시에 따른 인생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케네스 헤긴 목사는 젊은 시절 심각한 심장 문제를 겪으며 병상에 누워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집중했고 믿음의 기도를 통해 기적적인 치유를 경험했습니다. 그 후 그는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하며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매진하게 됩니다. 그의 사역은 단지 설교에 그치지 않고 성경 교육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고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도록 돕는 것이었습니다. 케네스 헤긴 목사의 이야기는 신앙을 통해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개인의 건강 회복을 넘어 영적 성장과 공동체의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많은 저서들 중에서 형통의 계시책에는
사탄아, 내 돈에서 손을 떼라라고 선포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무엇이든 자신이 필요한 것을 외치고 주장하라고 말하고 있다. 그의 메시지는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신앙의 힘과 하나님의 계시에 따른 삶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귀 기울여 인생을 변화시키는 애굽 총리가 되었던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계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